저희 지금 어디에 와 있죠? 네, 저희가 지금 인천 송도에 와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더 화려하고 더 월드스타인 분을 모셨습니다. 혹시 누구신지 알고 계신가요? 자, 그래서 감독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국,
안녕하세요. 네.
자, 카메라 보시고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축구선수 이동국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우리 이동국 감독님 한번 TV나 이렇게 좀 접해본 경험이 있으실까요?
대박이야.
가장 많이 본 게
대박이 많이 닮았어요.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네.
근데 실제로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잘생겼다. 키 커요.
전국대회를 목표로 여러분들의 초석을 다지기 위해서 저번 주에는 뭐 배웠죠?
패스요.
패스 배웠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이동국 감독님께 배우게 될 훈련은 뭘까요?
슈팅?
슈팅이겠죠. 왜냐면 저희 선수들은 모두가 정말 골을 넣고 싶어 하기 때문에 오늘 이동국 감독님을 모셔서 오늘은 슈팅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창단하신 거예요? 네. 저번 주에 창단해서 지금 골 넣는 걸 배운다는 거죠?
네.
일단 뭐 실력적으로 아직 검증이 안 된 상황에서 패스가 우선이고 트리핑이 우선이고 드리블이 우선인데 마지막 결정적인 골만 지금 이쁜 것만 하려고 이제 멋있는 것만. 네, 뭐 좋습니다. 예.
네.
저희가 대부분이 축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개인 연습할 때 뭐 이런 거는 꼭 연습하면 좋겠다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혼자서 하는 그런 부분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볼 가지고 계속적으로 감각을 익혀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혼자서 하면은 이제 콘 같은 거 이렇게 놔두고 드리블 빠져나오는 거, 볼 리프팅, 이건 혼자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유자재로 오른발, 왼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혼자서는 이제 키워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요. 제가 슈팅을 차면 골키퍼 중앙 쪽으로 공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슈팅을 할 때 골키퍼가 잘 못 막는 그쪽으로 슈팅을 차는 방법을 <laughs> 배우고 싶어요.
슈팅을 할 때 어디 쪽 보고 차요?
맨날 사람들이 골포스트 보고 차라고 하는데 이상하게 공이 골키퍼 가운데 쪽.
저희도 슈팅 때려서 가운데로 많이 가거든요. <laughs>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자유자재로 내가 킥을 했을 때나 슈팅을 했을 때 정확한 타겟으로 가줘야지만 뭔가를 보고 찬단 말이죠. 근데 그런 훈련을 하기 위해서 선수들은 많은 훈련 연습을, 슈팅 연습을 하는데 이제 한 일주일 돼서 뭔가 정확하게 슈팅을 하려고 하는 거는 약간 욕심일 것 같고, 골키퍼를 보고 차보세요. 그러면 잘못 맞아서 옆으로 맞아서 골이 들어갈 거야 아마. 보고 싶다 이제 슈팅을 어떻게 해야 돼? 네.
그 슈팅할 때 인사이드로도 하고 이렇게 앞으로도 하잖아요.
나 그거 물어볼래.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건지 또 저희 이렇게 초보 풋린이들은 어떤 걸?
네. 기본적으로 인사이드 슈팅이 가장 정확도가 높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약간 거리가 멀면 그때는 이제 instep으로 강하게 이제 슈팅을 하는 것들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근데 인사이드하고 instep 다 아시잖아요, 그죠?
네.
뭐 아직도? 네. 난감하군요, 아주. 슈팅을 과연 정확하게 instep에 맞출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코치님도 아시잖아요.
네.
네. 슈팅은 이제 마지막 단계.
제일.
초등학교 때도 슈팅을 가르쳐 주진 않거든요. 기본기부터 가르쳐 주니까.
배워도 되는 거야?
혹시 감독님께서 여자 축구팀이나 여자 풋살팀이나 지도해보신 경험이 많으신가요?
네. 저희 여기 아카데미에 있는 여성부 회원들하고 있으면 한 번씩 들어가서 코칭을 하긴 하죠. 지금 오늘 연습 경기가 잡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분들은 한 2, 3년 정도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니까 축구는 실수를 줄이는 스포츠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를 하고 있는데 어떠한 팀이 어떠한 선수가 실수를 줄이나에 대해서 좀 더 연구를 할 필요가 있고.
자, 그러면 우리 이동국 감독님을 모시고 본격적으로 훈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은 이쪽 라인, 반은 이쪽 라인, 2인 1조. 자, 옆으로도 다 간격 맞추세요. 축구는 앞만 보고 하는 스포츠가 아니에요. 360도를 다 보면서 하는 스포츠라 내가 보다가 혼자서 이렇게 있다고 싶으면 단체적으로 맞추세요. 그것도 훈련이거든요. 왜냐면 축구는 나는 계속 앞에 보는 게 아니라 뒤에서도 막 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주위를 살펴야 돼요. 볼을 잡을 때는 좀 더 자세를 낮추면서 잡는 거예요. 왜냐면 공하고 내 시선하고 가까워야지 실수가 줄어들어요. 자, 패스를 왔을 때 해보세요. 이렇게 왔을 때 빨리 움직여.
패스와 동시에 준비 자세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인사이드 패스 할 때 디딤발이 공 옆에 공 하나, 두 개 정도. 허리 숙이고 자세 낮추면서 오케이, 해봅시다.
발. 예.
빨리 움직여야 돼, 빨리.
인.
옆에 한번 보세요, 옆에. 자, 제자리 뛰면서 오케이. 자, 딱 일주일 한 거 보입니다. 일주일 한 거. 근데 중간중간에 보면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 좀 더 고하고 안 친한 분도 계시는데 지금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요. 그죠?
네.
그럼 1년 뒤면 얼마나 발전이 됐겠어.
네.
맞아요.
그죠? 디딤발은 내가 패스를 줄 곳으로 향해야 돼. 디딤발. 엄지발가락. 어? 지금 이쪽으로 줘야 되는데 이렇게 디디고 이렇게 주고 있어요. 항상 배꼽이 내가 주는 방향으로 향해야 된다. 그러면은 일주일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자, 자기가 주 사용하는 발 있죠?
네.
네.
그 발 말고 다른 발로 패스하기.
우와.
일주일 전 상황, 반대발로 사용하기.
네. 네. 고! 아, 미안해요. 이렇게. 왼발 잘 안 된다.
오케이. 지금 방금 하신 게 일주일 전 상황. 지금 일주일 후 상황. 자, 오른발로 해봅시다. 자기 주발, 오른발.
네.
와, 쉽다, 이제. 쉽죠? 엄청 쉽잖아. 자, 엄청 많이 늘었죠, 일주일 사이에.
와.
되게 편하잖아.
우!
축구는 본인이 모르는 사이에 발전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일주일 전하고 일주일 비교해 봤을 때 엄청난 차이예요. 자, 우리 오늘은 이제 슈팅을 하려고 그러면 instep을 배워야 되니까 instep은 인사이드랑 똑같이 이렇게 가깝게 하면은 instep을 못 차요. 체중이 약간 비스듬히. 자, 여기서 디디고 발등으로 이렇게. 모르겠어요? <laughs> 자, 예를 들어서 저게 이제 코치님하고 패스한다. 체중이 약간 기울어지는 상태에서 차고 옆으로. 자, 해봅시다. 처음 하는 거잖아, 어차피.
네.
발등이 펴져야지. 여기, 여기.
네.
발등이 여기.
네.
instep이 여기.
아.
여기다 디디고 약간 체중이 누워서 이렇게. 78번.
패스처럼. 지금 그건 슈팅이고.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자, 슈팅 해볼게요, 슈팅. 이제. 자, 트리핑하고 한번 밀고 찰 거예요. 왔죠? 잘 잡아놓고 한번 밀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공은 굴러가기 때문에 디딤발이 미리 앞에다가 놔둬야지만 얘가 흘러가서 내가 정확하게 슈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Go! Go! 옆에서 좀 길게 치고. 근데 우리 지금 인스텝을 배웠는데 지금 앞에 코플로 차고 있어. Go! 드리블을 이렇게 하다가 옆으로 치고. 오케이, go! 나 여기 수비 여기 있는데 왜 거기서 슈팅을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공격한테까지, 나한테까지 와줘야지. 한 1, 2m까지는 드리블해서 와야 되는데 어차피 저기서 슈팅해가지고 100개 때려도 못 넣어요. 골대랑 가까워야지. 수비야, 여기 오면서 그렇지 치고. 어우. 에이스, 에이스. 축구 일주일 아니잖아, 지금. 에이스네. Go!
잘한다니까. 아니, 볼 차봤네.
Nice! 이제는 우리가 잡고 차는 거 아니에요. 자, 공이 오면 마중을 가면서, 마중 가면서 슈팅. 한두 발 마중 가면서. 이거를 막 강하게 차려고 그러지 말고 정확하게 인사이드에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오케이, go!
오, 세다.
골대 안으로가 중요하다 그랬죠. 골대 안으로. 아까 어떤 분 차면은 골키퍼한테로 간다 그랬던 분 누구죠?
이상하게 공이 골키퍼 가운데 쪽. 저요.
뭐 한번 나와보세요. 골키퍼한테 정확하게 한번 줘보세요. 오케이, go!
네. 아. 다시 할까요?
다시. 골키퍼한테 주라 그랬어요, 저는. 오케이, go.
네네.
지금 잘못 맞은 거죠, 지금?
네.
그래서 잘못 맞아도 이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골키퍼한테 준다. 지금 상황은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 Go. 골키퍼한테 못 줘. 골키퍼한테 주라 그랬잖아, 지금.
오!
와.
마지막. 마지막. Good! Good! 이런 상황이 났을 때는 무조건 다가가면서 슈팅을 해야 되고 멀리 있을 때는 밀어놓고 인스텝으로 한다는 거. 그거만 나오면은 오늘 연습한 거는 만족스러운 거예요. 이제 게임 준비하시고 이런 찬스가 나왔을 때는 우리는 어디 보고 슈팅을 한다? 상대방 골키퍼한테 정확히 준다. 골키퍼한테만 정확하게 주면 우리는 그게 1점이라고 생각해요. 알았죠? 경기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골키퍼한테 정확하게 손에 갖다 주면 오케이. 준비하세요. 물 마시고.